안녕하세요. 한성우리다육입니다. 오늘은 옥황우를 가지고 나왔어요. 이름이 너무나 고급지고 어마무시하죠? <laughs> 옥황우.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여리여리 했었잖아요. 그린색으로. 근데 오늘 보니까 뭐랄까 핏줄금 같은 그런 느낌의 세로로 금도 있을 뿐더러 가해가 핑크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우아함을 줍니다. 화려하면서도 은은하는 것보다 이제 핑크빛으로 돌고 있어요. 옥황우 사이즈 28cm예요. 자, 89번이에요. 옥황우 4만원이에요. 오늘은 제가 물을 전부 줬습니다. 자, 이제 하얗게 뿌리가 내리고 있으니까 저면관수 한 번만 해주시면 훅 자랄 것 같아요. 저는 저면관수 실이 별로 없어서 상면관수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뻐요. 옥황우 90번 4만원이에요. 91번 하얀 달빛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로 백월강이로 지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얘는 올금, 얘도 올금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달빛 시리즈 참 이쁠 것 같아. 제가 요렇게 하얀 달빛 91번 4만원이에요. 얘는 92번이에요. 92번. 여기가 올금으로 갈 것 같고, 여기도 포인트가 이렇게 조금씩 금이 저는 개인적으로 얘 굉장히 이뻐요. 92번 하얀 달빛 4만원이에요.
얘는 무천이에요. 제가 저희 집에가 무천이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키가 약간 커요. 근데 얘는 적당히 적당히 커서 높이가 적당한 높이여갖고 얘가 더 이뻐요. 저는 높은 것 달라가면 그거 드릴 수 있어요. 무천이 93번 4만원이에요. 지금 현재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이라 저면 관수 한번 해주면 금방, 오늘 물 줬으니까 금방 뿌리가 활짝이 될 것 같아요. 94번. 저는 이제 개수도 많고 농장 관리하다 보니까 제때제때 물을 잘 못 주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약간 느리게 내리고 있는 중인데 장단점이 있어요. 뿌리가 빨리 내리는 거하고 느리게. 94번 무천이 4만원이에요. 95번 차하예요. 차하. 얘는 진한, 얘가 지금 쌩얼이 하나 있고 진한 빨간색. 지금 홍부련하고 얘하고가 지금 약간 제가 헷갈리긴 한데 차하인 것 같아서 차하로 팔고 있습니다. 차하 95번 4만원이에요. 96번 얘는 약간 작은 것 같은 느낌? 얘는 좀 싸게 한번 내볼게요. 오히려 단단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얘 96번 차하 32,000원에 하나 갈게요. 97번 보라선자예요. 얘는 뿌리가 아직 조금 덜 내렸어요. 늦게 2차분으로 와서. 그래서 또 예쁘기도 하고 자, 보라선자 사이즈는 25cm는 넘을 것 같아요. 27cm예요. 97번 보라선자 3만원에 이거 강추합니다. 이거 얼른 데려가셔서 붙이세요. 3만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98번. 제가 여기 쌩을 안 나 있어요. 이거를 왜 3만원에 책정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3만원으로 그때그때 흐름에 따라서 정하니까. 예, 3만원이면 너무 싼데. 보라선자 98번 3만원이에요. 진짜 너무 싸다. 자, 얘는 핑크 엔젤이에요. 핑크 엔젤. 제가 위에 조금 늘어진 애를 따듬었어요, 조금 전에. 그러다 보니 안에 자구가 다 보이죠? 자, 이게 올금. 얘는 진하게 보이고, 아, 얘는 물이 좀 덜 갔구나. 핑크 엔젤 사이즈 20cm는 넘을 것 같아요. 22cm예요. 지금 몇 단인지 모르겠어. 28,000원이에요. 99번이에요. 100번이에요. 제가 조금씩 밑에 있는 긴 잎은 따듬어 주고 있었습니다. 자, 올금화 보이죠? 반절씩 포인트금으로 100번 핑크 엔젤 28,000원이에요. 얘는 가운데가 포인트금, 이쪽은 쌩얼이 반절 포인트금이 약간 물고 있고, 이쪽도 포인트금이 약간 물고 있고, 오, 예쁩니다. 안에 완전 금입니다. 101번 핑크엔젤 28,000원이에요.
오늘의 파격가는 선라이즈 금입니다. 이거가 나는 비싸게 주고 샀고 또 나는 예쁜데 여러분들하고 공감대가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선라이즈금. 이걸 차라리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해달라는 분도 계셨는데 그러면 이건 더 있을 것 같네요. 하나에 하나 둘 이거 잘라볼까? 자, 근데 왜 이렇게 이런 거 자르려면 아까운지. 이게 약간씩 안에가 부러져 있는 것이 있고 또 그 반응으로 인해서 이렇게 보면 자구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덮일 거예요. 선라이즈금 30cm가 넘어요. 102번 65,000원에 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도매가 기준으로 드리는 거예요. 얘는 완전 통판. 통판에서 위로 이렇게 갈라지면서 자, 얘도 여기 하나 잘라져 있는 데가 있습니다. 선라이즈금 요렇게. 얘는 70,000원이에요. 103번 선라이즈금. 104번. 104번 요렇게. 여기서 자구가 엄청나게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철화인지 아니면은 거기가 다쳐서 부러진 자리에서 저렇게 자구가 터 올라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엄청 이뻐요. 104번 70,000원이에요. 선라이즈금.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까? 30cm가 넘어요. 104번 선라이즈금 6, 70만원이에요. 105번 녹두빙수 철화예요. 녹두빙수가 큰 애가 왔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약간씩 부러져 있는 아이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소품을 만들어서 아까 선라이즈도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까워서 못하고. 자, 녹두빙수 철화 엄청 이뻐요.
사이즈 19cm예요. 녹두빙수 철화 22,000원이에요. 105번이에요. 106번. 자, 얘는 작으니까 사이즈 재드릴게요. 철화에서 이렇게 생얼로 풀려가고 있죠. 자, 사이즈 19cm 녹두빙수 철화 106번 22,000원이에요. 얘는 조금 작아요. 조금 작은 대신에 2만원에 드릴 거예요. 17cm예요. 107번 녹두빙수 철화 2만원이에요. 108번 매금장미. 매금장미가 이렇게 물을 먹으니까 이렇게 크면서 예뻐졌어요. 자구수도 많고 크기도 하고, 그 전 같으면 이게 엄청난 사이즈 돈이었을 것 같은데 20cm예요. 매금장미 108번 24,000원이에요. 109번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15두는 넘을 것 같아요. 얼른 어림잡아. 109번 매금장미 24,000원이에요. 110번 잘 자란 애하고 또 틀려요. 얘도 15두 이상이에요. 어림잡아가서 눈으로 얼른 세보니 대부분 20두 이쪽 저쪽이던데. 110번 매금장미 24,000원이에요. 111번 여신철화예요. 111번 여신철화 조금 색이 안쪽에다 해놨더니 그늘이 져갖고 아직 색은 이쁘게 발현이 안 됐습니다. 자, 밑에 통판, 큰 통판에서 두 개로 갈라졌어요. 큰 통판에서 자, 요렇게 엄청 큽니다. 이런 아이는 그냥 묵혔다가 나중에 좀 비싼 가격에 팔아야 되는데 35cm 정도 됩니다. 여신철화 통판 두 개로 갈라졌어요. 90,000원이에요. 111번이에요. 111번. 112번이에요. 오, 얘는 여기가 하나 요렇게 잘라져서 그 밑에가 지금 새로운 자구가 터 올라오고 있고, 얘는 앞에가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약간 자, 통판이고 이렇게 갈라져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이구, 생얼도 군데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 35cm 여신철화 112번 90,000원이에요. 113번 얘는 열왕철화예요. 열왕철화. 색깔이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색깔이 이쁘게 나오고 있고, 속은 이제 무성해서 못 들다보고, 겉은 여기가 약 여기가 1cm, 여기가 1.5cm 정도가 잘라져 있어요. 근데 조금 있으면 이렇게 새싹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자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덮듯이 덮어질 것 같아요. 대신에 제가 이런 아이들은 조금 싸게 드렸죠. 사이즈 35cm, 열왕철화 65,000원이에요. 113번이에요. 114번이에요. 114번. 쌩얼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자, 밑에가 판이 갈라져 있습니다. 여기도 얘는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고 35cm예요. 얘는 80,000원이에요. 열왕철화 114번. 115번. 얘는 제가 조금 비싸게 팔 거예요. 소화금이에요. 소화금. 아직은 다 굳어져 있지는 않아요. 자, 얼굴 보이시고, 근데 이 아이 포인트금으로 금 물었죠? 요즘에 중국에서도 이런 아이들은 한꺼번에 모아놓고 좀 가한 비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다가 보면은 마이너스 되는 그런 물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들 보충할 겸 이걸 4만원에 드릴게요. 자, 포인트금, 소화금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27cm예요. 자, 저는 이렇게 포인트금이 있는 것을 엄청 비싸서 이번에 주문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이게 이렇게 있을 줄은 몰랐죠. 자, 115번 소화금 40,000원이에요. 116번. 얘는 사이즈는 좀 큰데 조금 해벌레 <laughs> 하는 그런 점이 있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모두어서 심어주세요. 화분이 낮게 심어져서 얘 역시도 포인트 금이 있어요. 근데 아까 것보다는 금이 약간 덜 이뻐요. 근데 잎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물고 있어요. 얘는 30cm 정도인데 이렇게 약간 벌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니까. 20. 자, 이 포인트금 얘는 35,000원이에요. 116번 소화금. 얘가 정상적인 소화금이죠. 자, 지금 막 물 머금고 크고 있니라고 아직 오므러지진 않았지만, 아이고 가운데 금이 이쁘다. 얘도 역시나 이렇게 포인트로 금을 물었다는 거. 이게 얘 자체가 금종자인 것 같아요. 다른 금이 아니고 저렇게 포인트 금을 물고 있는 그 많은 애 중에서 딱 3개가 금이 물어 있었어요. 자, 사이즈 28cm. 얘는 얼마를 받아야 될까? 35,000원이에요. 117번 소화금 35,000원. 자, 메두사 3개 소개시켜 드리고 이제 끝을 낼게요. 메두사 단을 보면 좀 여러 단인 것 같아요. 제가 운 잎이 늘어져 있어서 잘 안 보여서 잎장 정리를 좀 잘라줬습니다. 자, 얘가 포인트로 살짝 금을 물었네요. 사이즈 23cm예요. 메두사 30,000원이에요. 119번이에요. 118번이구나. 118번이에요.
얘는 119번이에요. 메두사 철화. 아니, 메두사 철화가 아니라 메두사. 얘도 3만원이에요. 119번. 자, 얘는 120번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자구수가 엄청나요. 120번 3만원이에요. 감사합니다.